내 입에서 영어가 길게 나오는 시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표 영어토론 김태연입니다. 자, 오늘은 <laughs> 제가 방송을 할 때도 그렇고 지금 이 방송을 할 때도 그렇고 방금 느꼈어요. 자라는 말을 참 많이 쓰는구나. 예, 이게 사람들마다 버릇이에요. 자, 또 제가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는 온 사방에 <laughs> 이런 말도 있고, 어, 나는 모르는데 남들이 짚어주는 게 있어요. 선생님 이 말 진짜 많이 하세요. 아, 그렇구나. 자도 많이 하는구나. 그건 제가 깨달은 거고, 온 사방에 라고 하는 것도 참 많이 쓰는구나. 그런 걸 뭐 일부러 버릴 필요는 없는데요. 조금 더 이건 말고 다양한 표현을 내가 쓰겠다라고 하면 많이 읽고 많이 연습하셔서 여러분들의 것으로 자꾸 채워 넣으셔야 돼요. 그 말도 많이 쓰셔야 돼요. 그래야 집중해서 맨날 이 말만 해. 그걸 조금 벗어나실 수 있거든요. 네. <laughs> 자, 그렇게. 제가 자를 참 많이 하더라고요. 자, 자. 네, 줄자도 아니고. 자, 오늘은 또 했어요, 지금. 안 하려고 하는데도 <laughs> 힘드네요. 토픽 나인은 중독이에요. 중독. 그럼 뭔가 막 죄진 것 같고, 막 안 좋은 것 같고, 이런 생각도 드는데, 좋은 거이기도 하죠. 중독. 책 읽는데 중독된다. 이것도 좋은 것 같고. 몸 관리를 하는데 중독된다. 뭐 이렇게 쓰면 좋은 의미 같기도 해요. <laughs> 중독에 관련된 이야기를 오늘도 체험단 대표이시죠. 문인숙 씨. 정말 잘하고 계시는, 네, 진짜 대표다운 대표 문인숙 씨가 올려주신 그 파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I may be an internet addict. I found among other kinds of addiction, internet addiction is the hardest to quit. I found excessive use of the internet gets to this point where it disrupts one's life or causes severe stress on family, friends, or work environment. Let's face the reality. How long can you go without the internet or your personal computer? Oh, I can imagine myself spending my day without sitting in front of my laptop. Like you said, I also think it is one addiction that most people find difficult to quit. But for most women, I guess shopping would also be bit difficult to quit. There even is the word shopaholic, which means someone who is addicted to shopping. I really think that we have to try not to get addicted to something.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도 칭찬 한 가지 드릴게요. 잘하신 거 어떤 하나의 단어가 동사로 쓰일 때도 있고 형용사로 쓰일 때도 있고 아니면 아니죠, 아니죠. 자, 좀 정정할게요. 동사로 쓰일 때도 있고 아니면 명사로 쓰일 때도 있고 또 어떤 단어는 형용사로 쓰이기도 하고 명사로 쓰이기도 해요. 이럴 때 옛날에는 이런 말도 외웠었어요. 뭐 명전동후 해가지고 <laughs> 하나의 단어가 명사로 쓰이면 명전 앞에 강세가 있고 동사로 쓰이면 후 해서 뒤에 강세가 있다. 이건 이제 강세 얘기인데 이러지 않고 동사야 이게 명사야 그럴 때 발음이 달라지는 것들이 있어요. 그중에 지금 올려주신 거 중에 보면은 두 번째에 I found excessive use of the internet 할 때 use, use 이건 명사잖아요. 과도한 사용인데 명사로 쓰일 때 use라는 단어의 이 s 발음은 s 발음이에요. 근데 지금 녹음하신 게 I found excessive use of the internet. Use, use 이걸 참 잘하셨어요. 많은 분들이 이걸 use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use라고 발음될 때는 언제냐? 사용하다라는 동사일 때예요. 다시 정리. 명사일 때 use, 명사일 때는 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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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 용도란 뜻이고 동사일 때는 사용하다 use, use, use. Can you use this device? 이 기계 사용할 줄 아세요? 사용하다 use예요. 그래서 동사냐 명사냐에 따라서 발음 정확하게 이거는 그대로 듣고 지금 따라하셨다는 얘기거든요. 잘하셨어요. 어떤 건 이게 형용사냐 아니면 동사냐 뭐 이럴 때도 있고, 예. 그럴 때는 예를 들어 close 같은 게 그래요. close. 동사일 때는 close예요. close, close. Please close the door. 문 좀 닫아주세요. 그때는 close인데 가까운 친구, she's my close friend. 이럴 때는 she's my close friend. Close, close. 형용사로 쓰이면은 이게 s, 스 발음 나거든요. 그렇게 품사에 따라서 다른 발음을 정확하게 잘해주셨고요. 자, 오늘도 one point 레슨 드릴게요. 오늘 김태연의 one point 레슨은 이겁니다. 어디였었냐면 이거예요. 그 개그 하시기도 하고 연예 프로그램에 많이 나오시는 노홍철 씨가 많이 그 발음을 이렇게 하시죠. 숙제가 있어서요 라고 하는 뚝지가 있었어요. 그죠? 뚜뚜뚜뚜 이런 발음이 나오는데요. 아까 제가 딱 캐치한 게 뭐냐면 Like you said, I also think 이건데 여기에서 I also think 그 다음에 think 뜨뜨뜨 스 발음 th 발음이 그 다음에 나오니까 미리 앞서서 also가 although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들어보니까 I also think, I also think 듣기는 상당히 귀엽죠. <laughs> 네, 근데 정확한 발음은 아니었어서 요거 오늘 one point 레슨으로 말씀드릴게요.
스를 발음하실 때 S의 철자에서 스 발음이 날 때 잘못하면 뜨, 스, 스 이렇게 노홍철 씨 같은 그런 발음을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youth 이렇게 발음하고 그 다음에 also 이렇게 되고 스, 스 이런 발음. 요걸 좀 조심하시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이렇게 하면 되죠. Like you said, I also think, I also think 스 있는 건 제대로 스 발음하고 그 뒤에 가서 think 이렇게 발음하시는 거죠. 그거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해서 there even is a word shopaholic, which means someone who is addicted to shopping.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요. Shopaholic, shopaholic 이라고 할 때 강세가 holic, ho 부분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참 잘, 음, 발음을 잘하셨더라고요. 이거 발음하실 때 그리고 show, shoe 발음, 퍼, 프 발음, 그 다음 holic 이렇게 한 것도 잘하셨고 shopaholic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김태연의 원포인트 레슨 스라고 발음해야 되는 그 상황에 스 이렇게 조금 혀 짧은 소리라고 우리가 얘기했죠. 엄마 오늘 땡땡님이 똑 많이 넣으셔서 옛날에 많이 이랬었던 거. 네, 그런 발음이 안 나오도록 조심하시는 거. 그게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이었습니다. 랭몬 카페를 많이 이용해 주세요. 거기에 어휘문법 진단표도 있고 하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고요. 자료도 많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대표 영어 토론 김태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